세척 힘든 소파, 매일 덮고 자는 이불, 매트리스, 옷장 중에 보관 중인 일상복, 신발장 안에 들어앉은 신발, oh my god! 강아지 배변 냄새, 그리고 우리 집안 세균이 고민인 당신, 이제 팍팍 뿌리십시오. 뿌려만 주면 탈취, 항균, 세정까지 한 번에. 외출하고 걱정인 당신도 탈취, 항균, 세정까지 한 번에. 뿌려만 주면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살균 완료. 매일 하는 드라이 이제 NO! 이젠 뿌려만 주세요. 매일 사용하는 핸드폰에도, 매일 세척하기 힘든 곳도 뿌려만 주세요.
외출 후 의류, 반려동물 용품, 침구, 주방, 욕실 등 위생에 필요한 모든 곳에 뿌려만 주면요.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나 살균된다는 놀라운 사실.
냄새가 나는 곳 어디든지 뿌려만 주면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살균 완료되는 삼십 초의 기적 요술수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활성 억제 실험을 비롯해 다양한 실험 테스트 완료. 소독제 특허를 비롯해 에프디에이 등록까지 믿을 수 있는 기술력. 요술수 정품 하나 둘 셋 넷 다섯, 총 다섯 통. 스프레이건 총 두 개. 어디서든 덜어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통 한 개. 휴대용 마스크 스무 장. 손소독제 총 네 개까지 총 삼십이 종, 삼십이 종 구성. 이 모두를 드리는 가격 놀라지 마십시오. 사만 구천구백 원에서 이만 원 할인된 단돈 이만 구천구백 원. 이제 뿌려만 주세요. 뿌리고 뿌리고 뿌려만 주면 탈취, 항균, 세정까지 한 번에. 요술수의 삼십 초 기적으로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살균하세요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